오늘은 연중 삼 주일 일월 이십이일 월요일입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 팔 절부터 십삼 절, 복음서는 마르코 복음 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안철혁 사제의 묵상과 기도입니다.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 구십오 편입니다. 어서와 주님께 기쁜 노래 부르자. 우리 구원의 바위 앞에서 환성을 올리자. 감사 노래 부르며 그 앞에 나아가자. 노랫가락에 맞추어 환성을 올리자. 주님은 높으신 하느님, 모든 신들을 거느리시는 높으신 임금님. 깊고 깊은 땅속도 그분 수중에, 높고 높은 산들도 그분의 것, 바다도 그의 것, 그분이 만드신 것, 굳은 땅도 그분 손이 빚어내신 것. 어서와 허리 굽혀 경배드리자. 우리를 지으신 주님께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느님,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백성, 이끄시는 양떼, 오늘 너희는 그의 말씀을 듣게 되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 백사십오 편. 내가 손으로 그를 돕겠고 내 팔로 그를 강하게 하리니 원수가 그를 당해내지 못하고 간악한 자도 그를 괴롭히지 못하리라. 내가 그의 면전에서 그의 적들을 짓부수고 그 원수들을 쳐부수리라. 나는 그를 맏아들로 삼아 세상 임금 중에 가장 높은 임금으로 세우리라. 그에 대한 나의 사랑 영원히 간직하겠고 그와 맺은 나의 계약 성실하게 지키리라. 길이 길이 그의 후손 이어주리니 그의 왕조는 하늘이 무너지기까지 이어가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마르코복음 삼 장 말씀. 나는 분명히 말한다. 사람들이 어떤 죄를 짓든 입으로 어떤 욕설을 하든 그것은 다 용서받을 수 있으나 성령을 모독하는 사람은 영원히 용서받지 못할 것이며 그 죄는 영원히 벗어날 길이 없을 것이다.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사람들이 예수를 더러운 악령에 사로잡혔다고 비방했기 때문이다.
독서 송가는 하느님 찬미 송가입니다.
당신은 하느님이시니 우리가 찬양하오며, 당신은 주님이시니 우리가 환호하오며, 당신은 영원한 성부시니 모든 피조물이 당신께 경배하나이다.
모든 천사들과 모든 하늘의 권세들이 그루빔과 스라빔이 끊임없이 노래하며 찬양하기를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도다. 권세와 능력의 주 하나님, 하늘과 땅에 가득한 그 영광.
영광스러운 사도들이 당신을 찬양하며, 경건한 예언자들이 한마음으로 당신을 찬양하며, 흰옷 입은 순교자들이 당신을 찬양하며, 온 천하의 성교회가 주님께 환호하며 이르기를,
위엄이 무한하신 성부여, 온 세상이 경배드려 마땅한 당신의 참된 독생 성자여, 우리의 변호자이시며 인도자이신 성령이여,
그리스도여, 당신은 영광의 임금님이시며 성부의 영원한 아들이시나 우리를 자유케 하시려고 인간이 되실 때에 처녀의 몸에 잉태되기를 마다하지 않으셨나이다.
당신은 죽음의 세력을 정복하시고 모든 성도들에게 하늘나라 문을 여셨나이다. 당신은 영광스럽게 하느님 오른편에 앉으셨으며 우리를 심판하러 다시 오실 것을 믿나이다. 주여 어서 오사 당신의 피의 대가로 사하신 당신의 백성을 도우소서. 모든 성인들과 함께 우리를 영원한 영광의 나라로 데려가 주소서.
안철혁 사제의 묵상과 기도. 마귀는 머리에 뿔이 달리고 손톱 발톱이 날카롭고 흉악한 괴물이 아닙니다. 선한 곳에서도 악한 것을 찾아내고 열심히 사는 사람에게 상처를 주어 개인을 절망에 몰아넣고 공동체를 파괴시키는 것이 마귀입니다. 이러한 마귀는 예나 지금이나 언제 어디서나 활동하고 있고 선한 공동체일수록 그 위험에 노출됩니다. 오늘 복음에서도 율법학자들은 이처럼 마귀짓을 하고 있습니다. 시기와 질투의 눈으로 예수를 바라보던 율법학자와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여러 악소문과 비방을 일삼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의 관심을 자기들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 더욱 힘을 쏟습니다. 하느님께서 함께 하심은 삶의 열매를 통해 증명됩니다. 예수를 비난하고 악의적인 소문을 퍼뜨리던 율법학자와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결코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수가 없었고 은총 또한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참된 신앙은 어떠한 경우에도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말과 행동을 하는 것이고 일을 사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느님의 축복은 물론이고 이 세상에서도 훌륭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사랑의 주님, 우리들을 불러 구원하시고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 참으로 주님 앞에 부끄럽기 그지없습니다. 주님의 자녀로 살아간다고 하면서도 때로 사탄의 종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봅니다. 주여, 우리를 용서하시고 당신의 자비로 붙들어 주소서. 이제는 더 이상 사탄과 죄의 노예가 아닌 주님의 자녀로서 하늘나라의 상속자로서의 온전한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성령을 모독하거나 주님을 부인하지 않도록 이끌어 주소서. 주님만이 우리의 구세주이심을 고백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아들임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소서.
이제와 영원토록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켜주소서.
주여, 날마다 우리가 당신을 찬미하오며
주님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나이다.
주여, 오늘 하루도 죄를 멀리하게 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소서.
주여, 당신을 믿고 따르리.
주님의 자비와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주여, 당신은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의 소망이 헛되지 않으리이다.
오늘의 본기도입니다. 기도합시다. 주 하느님, 주님을 의지하는 이들의 힘이 되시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주님의 도우심 없이는 선을 행하지 못하오니 성령으로 우리를 도우시어 마음과 행실로 주님의 계명을 온전히 지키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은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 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선교를 위한 기도입니다. 구원의 하느님, 성령 안에서 온 교회를 항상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나이다. 비오니 거룩한 교회의 지체들을 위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께서 주신 소명을 따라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교구 주교 선출을 위해 기도합시다. 주교의 직무는 권력도 아니며 명예도 아닙니다. 오직 하느님의 구원하심에 감사하며 몸으로 드리는 예배자입니다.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연약한 자들과 시험에 든 자들을 돌보며 사랑하는 주교를 선출하게 하소서. 주교 직무를 행하는 동안 게으르고 나태하지 않으며 주님의 뜻에 맞는 주교직을 감당하게 하소서. 주님께서 모든 죄인들을 사랑하듯 새로 선출되는 주교는 서울교구 교회와 신자, 사회선교기관과 종사자들을 사랑하고 열심히 교구에 속한 이들을 섬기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뜻을 아시는 주님, 사월 십삼일 토요일 임시의회를 통해 주교를 선출하는 성직자, 평신도 대의원들을 붙잡아 주셔서 주님의 마음으로 투표하여 주님을 사랑하는 주교를 선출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성당 건축을 위해 기도합시다. 우리에게 새로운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건축에 참여하는 교우와 건축에 관련된 모든 이들과 함께 하셔서 주님의 은혜로 거룩한 성전과 아름다운 교회를 지을 수 있도록 인도하소서. 성전 건축의 과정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성장되어 당신의 사랑을 세상에 나누는 선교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느님, 부족한 저희들을 보살펴 주시고 옳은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전 건축을 통하여 우리 온 교우들이 영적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로 이끌어 주소서. 성전 건축을 다 마치고 새 성전에서 미사를 드릴 때 우리 온 교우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체험하게 하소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축복의 날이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늘 사랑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이번 주간은 정재환 발렌틴 교우와 가족을 위한 기도 주간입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가정을 거룩한 성가정으로 세워가시는 주님, 정재환 발렌틴 교우와 가족 소피아, 재은, 샤론이 오직 하느님만을 섬기는 믿음의 가정으로 가족 모두가 믿음 안에 하나 되게 하소서. 어렵고 힘든 순간에도 가족 모두가 굳건한 믿음으로 의연하게 하시고 위기와 고난 속에서도 서로에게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하소서. 부모는 자녀를 위해, 자녀는 부모를 위해 기도하며 기쁨으로 하느님을 예배하는 믿음의 본이 되는 가정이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신앙의 가치를 쫓아 살면서 행함이 있는 믿음의 가정을 이루어가게 하소서. 무한 경쟁 속에서도 불의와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나눔과 섬김의 삶을 살아내는 가정이 되게 하소서. 오늘도 정발렌틴 교우 가정이 주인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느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신 은덕을 감사하오며 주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일생 동안 의롭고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룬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이들을 기억하는 중보기도와 개인의 소망과 소원을 주께 아뢰는 개인 기도로 아침 기도를 마칩니다.
나가서 주의 복음을 전합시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멘.
주의 십자가 지고 나 그곳에 가리니 모든 땅의 끝이 기근이라도
주님 그곳에 나 보내셨으니 주님의 뜻 구하며 찬양하리라.
주의 영광을 위해 나 그곳에 가리니 주님의 손이 보호하시네.
내 삶은 나그네 삶이니 주 오실 날 바라며 선포하리라.
주의 십자가 그 땅에 꽂으며 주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 영혼 살아도 주를 위함이며 죽어도 주를 위한 것이니 성령이여 임하소서. 이 땅 위에 임하소서. 주의 십자가 지고 나 그곳에 가리니 모든 땅의 끝이 기근이라도 주님 그곳에 나 보내셨으니 주님의 뜻 구하며 찬양하리라. 주의 영광을 위해 나 그곳에 가리니 주님의 손이 보호하시네. 내 삶은 나그네 삶이니 주 오실 날 바라며 선포하리라. 주의 십자가 그 땅에 꽂으며 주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 영혼 살아도 주를 위함이며 죽어도 주를 위한 것이니 성령이여 임하소서. 이 땅 위에 임하소서. 주의 십자가 그 땅에 꽂으며 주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세례를 주고 내 영혼 살아도 주를 위함이며 죽어도 주를 위한 것이니 성령이여 임하소서. 이 땅 위에 임하소서. 이 땅 위에 임하소서. 이 땅 위에 임하소서.